안녕하세요, 히트맨입니다. 오늘 히트파일 또 새로운 게스트가 나왔는데요. 딱 봐도 키가 엄청 크죠? 놀랍게도 중3입니다. 예, 일단은 뭐 직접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저는 구일중학교 다니는 3학년 한태수예요. 제 장점은 슛이랑 수비예요.
뭐 긴장 안 되죠?
네, 안 되죠.
아, 그럼. 일단은 바로 몸 풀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
제가 돌파를 해서 파울을 좀 얻어보려고.
일단 사이즈가 되게 좋아가지고 초반에 조금 신경 써서 한번 해봤는데, 뭐 애를 위해서 솔직하게 얘기하면 이게 수비 자세도 좀 높은 편이고 일단 사이드 스텝이 첫 발이 좀 느리니까 첫 번째 동작에 약간 저보다 늦게 움직이니까 거기서부터는 다 리듬에 뺏겨서 그냥 갑이 을이 그냥 정해지는 그런 상황이 생기고, 공격은 슛터치는 되게 좋은데 아직까지는 좀 긴장해서 그런가 다리를 전달력이 조금 약해서 슛이 짧거나 좀 빠지는 경우가 있어서 두 번째 경기는 그래도 조금 하지 않을까 싶어요. 더 열심히 애들을 위해서 100%로 하고 끝내겠습니다.
이대로만 하고 좀만 더 운이 히트맨이 안 좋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자, 일단 경기가 끝났는데요. 오늘 제가 드디어 처음으로 한 게임을 뺏겼네요. 저는 뭐 최대한 최선을 다했는데 슛이 들어가 버리니까 확실히 아주 슛이 좋다 그랬는데 재능이 아주 있는 친구인 것 같고, 어떻게 한번 간단히 소감 한번 얘기해 볼까요?
생각보다 첫 번째 게임 때 너무 떨어가지고 못한 것도 있고 히트맨이 잘한 것도 있는데 두 번째 게임 때 슛이 좀 들어와가지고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돌파가 좀 아쉬웠는데 다음에 이런 게 또 있으면 돌파를 더 적극적으로 해가지고 더 좋은 모습으로 보이겠습니다.
본인 앞으로의 계획 있어요?
앞으로 농구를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농구 선수가 될 수 있게 연습 많이 하고 더 다른 데서 불러주시고 그러면 더 열심히 해서 제 인지도를 좀 넓히겠습니다.
오늘 경기 일단 잘 끝난 것 같고요. 일단 이 친구는 사이즈도 좋고요. 일단 농구 선수를 또 하고 싶어 하니까 연습을 조금만 더 정확히 해주고 하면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슛은 어느 정도 타고나야 되는데 다행히 슛터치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뭐 긴장하지 않고 여기서 좀만 더 몸을 잘 만들면 좋은 선수가 되고 또 좋은 슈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오늘 경기는 여기서 이렇게 끝내고요. 간단히 오늘 태수가 안 됐던 거 그냥 간단히 좀 one point 레슨만 하고요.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했어. 네. 일단 태수가 지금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사이드 스텝의 첫 발이잖아. 이게 수비할 때 중요한 게 공격자가 볼을 가지고 있으면 일반적으로는 그냥 오른손잡이한테 오른쪽을 여는 것보다는 왼쪽을 여는 게 좀 더 안전하고, 그지? 그 상태에서 첫 발이 보면 태수가 자세가 일단 전체적으로 좀 높은 편이라서 이 상태에서 내가 손을 많이 쓰던 몸을 붙이던 어차피 따라가기가 힘들어. 중심을 낮춘 상태면 일단 무조건 상대 배 쪽에 떨어져서 공 쪽으로 손이 가. 근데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긁힐 정도만 있는 거야. 왜냐면 붙어 있으면 아무리 첫 발이 빨라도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야. 공간을 좀 만들어서 손으로 거리를 재고, 그 상태에서 이 발은 뒤꿈치가 이렇게 붙어 있는 형태가 되는 게 아니고 살짝 떨어져 있어야 되는 거야. 그래야 바로 움직이는데 발의 면적 자체가 너무 많이 붙어 있게 버리면 또 이게 순발력이 떨어지잖아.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거리 재는 거, 오케이? 그 상태에서 공간을 만들어 놓고 첫 발이 들어오잖아. 그러면 일단 발하고 가슴이랑 같이 부직하는 생각하면 돼. 가봐, 시작! 이렇게 들어보세요.
이 발만 따라가려고 그러면 상체가 쏠려 있으니까 힘들고 이거랑 이거랑 같이 낮춰서 같이 움직이는 형태가 돼야 되거든. 이걸 일반적으로 선수들한테 다 빅 스텝이라고. 빅. 큰 스텝이잖아 이게. 이렇게 해서 탁 움직이는 게. 그래서 자세를 낮추는 게 일단 순발력을 높이는 데 더 효과적이니까. 자, 그러면 그 상태에서 그 손, 이 오른손은 라인 체크 오케이. 그 상태에서 저렇게 뒤꿈치가 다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살짝 준비 형태가 돼 있고 내가 첫 발 퍼스트가 딱 움직이면 그 발과 가슴팍이 같이 길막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. 자, 시작! 땅! 봐봐. 자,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. 이 발이 먼저 떨어져 버리면 중심이 높아지니까 이 발만 움직여. 이 반대발로 이 발을 밀어. 할 때. 그렇지. 일단 그게 먼저야. 그렇지. 근데 자세가 이렇게 높여지면 그냥 딱 낮게. 해볼게. 시작! Go! 다시. 따닥! 그렇지. 자, 시작! 또 무조건 ON이야. 오른발, 왼발. Go! 오케이. 또 다시. 라스트. 시작! 오른발. 점프 뛰는 거 안 돼. 알았지? 신경 써가지고 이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돼. 이게 수비도 내가 아무리 연습을 그냥 머릿속으로 한다고 해도 안 늘어. 계속 1대1 같은 거 많이 하고 사이드 스텝 연습 많이 해서 이런 것들 좀 더 디테일하게 좀 공수 겸장이 좀 될 수 있게 만들어 보자고. 알았지? 고생했어. 오케이.